4월 25일 매일성경 묵상 말씀은 아가서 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사랑은 단지 감정이 아니라 삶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아가서 3장은 밤이라는 상징적인 시간 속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인생의 고난, 시련, 하나님의 부재처럼 느껴지는 영적 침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인은 침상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지만 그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결단하고 밖으로 나아갑니다. 이 모습은 복음주의적 관점에서 성도의 회심 이후 신앙 여정 가운데 겪는 갈급함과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갈망을 보여줍니다. 여인은 안주하지 않고 찾고 구하며 두드리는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합니다. 이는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라는 말씀과도 깊이 연결됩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한 옛사랑의 이야기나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가 신앙 여정 속에서 겪는 영적 갈급함과 회복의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을 놓치고 그분이 멀게 느껴지는 밤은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갈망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점검하게 만듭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 하나님 없이는 만족할 수 없다는 절박함이 일어날 때 우리는 다시 주님을 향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여인은 그 밤에 안주하지 않고 사랑을 찾아 나섭니다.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신앙의 회복과 깊은 영적 여정을 향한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본문을 따라 그녀의 여정 속에서 복음의 깊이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사랑을 찾아 헤매던 여인이 다시 사랑을 붙잡고 결국 혼인 행렬 속에 왕과 함께하는 그 감격의 순간까지 우리는 복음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4절은 밤의 갈망, 사랑을 찾아 나서는 여인의 모습입니다. 여인의 고백은 밤의 침상에서 시작됩니다. 단순한 그리움이 아니라 존재를 채우는 사랑의 부재에 대한 절박한 갈망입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갈망하는 신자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찾게 하시기 위해 숨어 계시는 듯한 순간을 허락하십니다. 여인은 거리로 나가고 파수꾼에게 묻고 사랑하는 이를 마침내 찾습니다. 이 과정은 시편 42편의 고백, 내 영혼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깊은 내적 영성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회복하는 도전이 됩니다. 여인은 사랑하는 이가 없으면 안 되는 절박함으로 밤중에 길을 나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없이는 만족할 수 없는 마음, 그 갈망이야말로 신앙의 생명력입니다. 때로는 고난이, 때로는 침묵이 그분을 찾게 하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더 분명해지듯 주님의 임재를 향한 갈망은 영적 어둠 속에서 더욱 선명해집니다. 이 여인의 행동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점은 그녀가 단순히 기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인은 침상에서 머무르지 않고 일어나 거리로 나가고 사람들에게 묻고 찾기까지 쉬지 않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모습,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모습과도 연결됩니다. 참된 신앙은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적극적인 추구입니다. 우리의 기도, 말씀 묵상, 금식, 그리고 거룩한 사귐은 그 사랑을 향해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을 찾는 자에게 얼굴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로 4절에 다시 만난 사랑, 놓치지 않는 헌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인은 사랑하는 이를 찾자마자 붙잡고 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를 어머니의 집, 자신이 잉태된 방으로 인도합니다. 이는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관계의 회복, 사랑의 확증을 의미합니다. 복음주의 신앙에서는 구원의 확신과 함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전인격적 헌신을 강조합니다. 이 장면에서 주목할 것은 여인이 그를 어머니의 집으로 인도했다라는 점입니다.
이는 관계의 회복이 단지 감정적인 만남에 그치지 않고 그 사랑을 가장 깊고 내밀한 곳으로 초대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감정적 회복이 아니라 삶의 가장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내면 깊은 곳까지, 우리의 존재의 근본까지 예수님을 모셔야 참된 회복이 시작됩니다. 또한 여인은 그 사랑을 붙잡고 놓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일회성 감동이나 순간적인 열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헌신을 의미합니다. 복음은 단지 한 번의 감동이 아니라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여정 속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났다면 그분을 놓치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어떤 유혹이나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을 놓지 않으려는 태도는 날마다 영적 싸움 속에서 지켜져야 할 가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6절에서 11절에 혼인 행렬, 왕의 영광에 참여하는 모습입니다. 본문 후반부는 장면이 전환되어 솔로몬 왕의 결혼 행렬이 등장합니다. 이 장면은 장엄하고 웅장한 왕의 신랑 행진을 묘사합니다. 솔로몬의 가마는 향기로운 향이 가득하고 용사들이 호위하며 왕관은 기쁨의 상징입니다. 이 모습은 요한계시록 19장에 나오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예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랑이시며 교회는 그 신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와 함께 누릴 천상의 혼인잔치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장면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나 상징이 아니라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의 실체를 가리킵니다. 주님은 다시 오시며 그분은 온 영광 중에 신부인 교회를 맞이하실 것입니다. 신앙은 단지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원한 왕과의 혼인잔치를 향한 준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순결과 거룩으로 자신을 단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이 가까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혼인잔치의 장면은 단지 미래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오늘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을 기억하며 지금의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매일의 선택에서, 삶의 태도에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갖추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 사랑의 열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그 혼인잔치를 향한 신부의 준비입니다. 그리고 그날 예수님은 기쁨으로 우리를 맞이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한 날, 우리도 영광과 감사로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찾아 나서는 의지이고 만나며 붙드는 결단이며 결국 영광의 혼인잔치로 이끄는 소망입니다. 여인의 사랑은 침상에서 시작되어 거리로 나아가고 결국 왕의 혼인 행렬에 이릅니다. 이는 성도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복음은 단지 죄사함에 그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혼인 관계로 나아갑니다. 그리스도와의 사랑의 연합은 이 땅에서 시작되어 영원 속에서 완성됩니다. 오늘 우리가 어두운 영적 밤을 지나는 듯한 시간 가운데 있다면 다시 그분을 갈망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붙들고 내 삶의 중심에 모시며 장차 임하실 왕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고 주님과 관계를 새롭게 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을 끝까지 찾아 나서는 믿음의 순례자가 되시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신부가 되시길, 밤중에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영혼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 주님 없이는 만족할 수 없는 영혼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밤이 깊을수록 주님을 더욱 찾게 하시고 만났을 때는 놓지 않고 내 삶 깊숙이 모셔드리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거룩한 신부가 되어 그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온 땅 가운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